우리 삶의 결론이 이 고백으로 결론되어진 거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는 그리스도. 이것으로 답을 정확하게 내시고 믿음에 흔들리지 않는 반석 위에 서서 현장을 살리시기 바랍니다. 어, 예수는 그리스도, 이 단어로 아, 그리스도 예수께서 다 이루었다, 끝내셨다. 내 걱정, 근심, 염려 끝내셨다. 그래서 나는 어떤 것도 문제되지 않는다. 내게는 아무것도 문제 안 된다. 그렇게, 그렇게 결정을 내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아, 뭐든지 괜찮다고 했더니 뭐든지 그래 괜찮다고만 하냐고 <laughs> 그렇게 얘기를 하고 나한테 시비를 거는 인간들이 있어요. 어, 그럼 안 괜찮으면 어떡할 거야? <laughs> 그렇죠? 어떤 것도 문제되지 않는다. 그래서 어떤 것도 걱정할 것이 없다. 죽어도 괜찮다. 성경 그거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감옥에 가도 괜찮다. 노예로 살, 노예로 가도 괜찮다. 내 삶이 라합처럼 기생의 삶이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복음 깨닫게 하셨다면 괜찮다. 그 안에 하나님은 의로 여기신다. 예수는 그리스도다. 이 말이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의 기준이 지금 성경에 여기에 잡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 기준. 지금 당시에 유대인들은 대제사장, 서기관, 바리새인들 이 중심으로 사회가 움직이고 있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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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사두개인의 그 교훈의 모든 삶의 세상 기준이 되어져 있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을 보는 기준입니다. 종교 기준. 지금 십삼 절, 십사 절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질문하신 이유는 뭡니까? 이 기준으로 세우기 위해서 그런 거잖아요. 복음의 기준. 그죠? 복음의 기준이 지금 뭐 누구의 기준이 돼야 되는 겁니까? 나의 기준. 지금 이십일 절에서부터 이십팔 절까지 그걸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세상 기준, 이것 때문에 우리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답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갈등하고 낙심하는 이유입니다. 이게 세상 기준을 가지고 내가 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오늘 뭘 얘기합니까?
제자들이 떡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습니까? 오천 명을 먹였던 그 떡. 그런데 우리가 떡을 가져오길 잊어버렸다 지금. 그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겁니다. 왜 떡이 없으면서 떡 없는 것 때문에 걱정을 하느냐? 떡을 내가 주고 그 남은 게 얼마였냐? 도리어 떡이 아니라 사두개인, 바리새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떡 여기에다가 뭡니까? 표적, 표적을 구한단 말이죠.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잡혀있는 게 뭡니까? 전부 이겁니다. 경제 문제. 거기에 플러스 뭐가 잡혀있는 겁니까? 기복주의. 그러니까 세상의 사람들이 우리가 낙심하고 또 나를 스스로 능력 없다라고 판단하는 그 기준이 뭡니까? 경제 문제. 그래서 어떻게 하면 잘 됐을까, 잘 되어질까라고 하는 기복에, 기복주의적인 것에 딱 잡혀 있는 겁니다. 그 대표적인 게 뭡니까? 로또 되고 당첨되고 그러면 엄청 부러워하지 않습니까? 누구 어디 취직했다고 그러면 엄청 또 부러워하지 않습니까? 좋은 자리로 갔다고 하면. 이거죠. 자, 그리고 거기에 이 바리새인, 바리새인의 기준에 세상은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 바른 삶이요. 바른 삶의 가르침은 뭐, 뭐가 여기에 다 따라에 붙어 있습니까? 사람들의 행위, 여기에 잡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예수는 그리스도, 우리가 그리스도 복음을 우리가 듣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신 것은 이 문제 때문이 아니란 말이죠. 진짜 문제는 이 문제가 아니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여기에 묶여 있는 거죠. 여기에. 바른 삶에. 그래서 우리가 판단하고 사람을 바라보는 기준이 늘 이거예요. 바리새인의 기준으로. 저 사람 똑바로 안 살고 안 산다고. 그래서 뭐 살다가 막 사고치고 또 막 감옥 가고 혹은 또 뭐 또 뭐 이혼하고 혹은 또 뭐 자녀들이 또 어떻게 잘못되고 그러면 전부요 이것으로 보고 있는 거죠. 그런 건 기준이 아니거든요. 우리에게 있어서. 자, 사두개인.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사두개인은 당시에 지도층에 그리고 영적인 것은 믿지 않으면서 당시에 유대인들의 귀족 출신들로 전부, 그러니 전부 어디에 잡혀 있는 겁니까? 성공주의. 세상의 기준은 그렇습니다. 거기에다가 차지하는 게 뭐예요? 자리, 권력, 이런 것이 세상의 기준입니다. 그래서 어, 그, 그 단어를 한마디로 말하면 완장 찼다 이런 표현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반장, 이장, 그다음에 옛날에는 그랬죠. 면서기. 뭐. 그래서 그때 지금은 이제 우리가 사회적으로 많이 좀 어, 의식이 개혁되고 민주적으로 바뀌어서 그렇지, 옛날에 우리 산에 가서 나무하다가 그 순사 온다든지 혹은 뭐 순사라고 했잖아요. 경찰 <laughs> 순사 온다든지 혹은 또 무슨 그 면의 산림청 담당자 막 나온다고 하면 막 산에, 산에서 나무 하던 거 그냥 그 숨겨놓고 그냥 빈몸으로 내려오고 <laughs> 그러기도 하고 그랬었거든요. 왜 그러냐면 어, 당시에 그 생나무, 죽은 나무 말고 생나무 이렇게 비고 그러면 그것도 벌금 내고, 또 그 나무 잎사귀 갈이라고 하잖아요. 떨어져 있는 거, 소나무 잎사귀 같은 거, 그런 거 못 긁어오지 못하도록 돼 있었거든요. 예, 그런 거 못하도록. 그렇단 말이에요. 근데 무엇 때문에 그래요, 여기? 그러니 전부 이 기준으로 세상을 살아왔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교회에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하는 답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갈등하고 갈등하고 낙심하는 이유가 여기에서 나온단 말이에요. 종교적 기준, 뭐 여기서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 아, 내가 모든 것을 보는 눈이 세상 기준이구나. 내가 모든 것을 보는 기준이 종교 기준이구나. 그렇다면 나는 복음의 기준으로 바르게 세워져야 되겠구나. 예수님이 그래서 제자들에게 물어보신 겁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리고 그 뒤에 그렇다면 실질적인 내가 하나님과 소통되어지는 나의 기준은 어떤 것이냐. 이렇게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예수님을 보는 눈이 세례 요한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요즘에 많이 쓰는 단어입니다. 이거 뭐냐? 사회 정의. 다른 말로 여기에 요즘에 많이 쓰는 단어 공정, 공정, 공정하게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이것은 우리가 봐야 되는 종교 기준이라고 하는 것은 이것으로 사회를 본다라는 것이 아니라 이것 때문에 내가 교회 다니면서 시험 든다는 말이에요. 종교의 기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공정, 나는 교회에서 무시당한다. 이것 때문에 시험 들어서 교회 안 나오는 사람이 태반이에요. 이거요. 교회가 그 목사님이 편애하신다. 이런 거. 전부요. 비교, 무시. 그게 뭐, 뭐, 뭐라는 단어가 있습니까? 이게? 이게 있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시험 드는 이유입니다. 세상에서 낙심하는 이유. 자, 이거 가지고 마귀가 계속해서 정말로 깨닫고 살려야 되는 현장을 보지 못하게 만드는 거죠. 자, 엘리야.
엘리야, 우리가 신비주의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그런데 신비주의, 이게 뭐예요? 이 안에 능력, 실력. 목사님 보고 시험 드는 이유입니다. 우리 목사님은 실력이 없고 참 능력이 출중하셔야 되는데 비교해 보니 참 이게 부족하다. 그리고 우리 자신에게도 마찬가지고요. 교회를 보는 눈도 마찬가지고요. 교회 안에 교우들을 보는 눈도 이것을 본단 말이죠. 실제로 전에는 그 교회 안에서요, 기도하면서 권사님이 능력 받았다 이런 말 하잖아요. 그러면 목사님 말도 안 들어요. 기도해가지고 방언 좀 해버리거나 혹은 뭐 병 치유하고 막 이러거나 이런 거 나와버리잖아요. 그러면 말씀 안 들어요. 기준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하는 기준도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최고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그리고 예레미야. 예레미야. 이것은 휴머니즘, 인간 중심의 사랑. 여기에 지금 사람들이 말하는 사랑, 관심, 이거요. 그래서 우리 교회는 사랑이 없다. 나는 참 그 약한 사람들한테 무관심하다. 이런 단어가 교회를 판단하는 기준이 돼버린 겁니다. 이거요. 그리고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신 이유 중에 이것을 무시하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잖아요. 공정과 참된 능력과 사랑이 없는 그 이유가 그리스도 오신 이유란 말이에요. 근본적인 문제 해결이 안 됐기 때문에 이런 것의 판단 기준에 잡혀서 사람들이 계속 살고 있는 거죠. 그리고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그 선지자는 종교적 가르침이죠. 종교적 가르침. 거기에 여기에서 지금 아까 얘기하는 교훈이 나온 겁니다. 각 모든 종교에 교훈이 있잖아요. 가르침이 있습니다. 이것이 세계를 움직여버리는, 세계를 움직이고 인생을 결정짓는 세계관이 돼버린 거거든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게. 교훈, 종교적 교훈이라고 하는 것은. 사두개인이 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믿지 않았을까요? 종교적 가르침, 그 교훈에 잡혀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두개인이나 바리새인이나. 지금 어, 마찬가지입니다. 불교인들은 그 안에 뭐가 있습니까? 가르침, 교훈이 있단 말이에요. 그게 이 사람들의 뭐가 되어 있는 겁니까? 세계관으로 형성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리스도의 복음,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복음적 세계관을 가지고 세계를 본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 중에 은혜가 되는 겁니다. 그 안에서. 그 교훈이 뭐가 되어 있는 겁니까? 그걸 보고 신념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신념. 우리의 신념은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신념에 의해서 어, 무슬림이 무슬림이 자살 폭탄 테러를 일으키기도 하는 겁니다. 그 안에서. 이거요. 근데 우리가 지금까지 제가 전, 전통이라고 하는 부분을 가지고 가끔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지금까지 한국교회에 흘러오는 그 전통적 사고에 의해서 그것이 믿음으로 혹은 그것이 판단 기준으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경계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거. 이것 때문에 문제는 뭐냐면 이것 때문에 시험이 온단 말이에요. 교회 안에서. 근데 아무리 백 번 예수는 그리스도 다 이루셨다. 그 안에서 어떤 것도 문제 안 된다. 어떤 것도 갈등의 요소가 안 된다. 어떤 것도 걱정할 것이 없다. 그런데 조금만 무시당하면 시험 들어가지고, 제가 어느 권사님한테 교회에서 뭐 식사하시다가 아니 지금 그걸 잡수시면 어떡해요? 이 한마디 했거든요. <laughs> 그랬더니 안 보여 오후에. 집에 가랬어. 그리고 어, 어떤 것도 있냐면 교회 안에서요. 교회 안에서 어, 성도들은 그 카풀 해가지고 오라는 것을 굉장히 별로 그렇게 안 좋아해요. 편안하지가 않나 봐. 그러니까 삼십 분을 가서라도 교회 차 타기를 원해요. 그래가지고 교회, 교회 차가 못 가니까 그 같이 카풀해 오십시오 이러면 하, 이걸 어? 만약에 그 어떤지 거기는 한 시간도 가가지고 어? 걔는 이렇게 네 집 자식인데 태워오지만 어? 자기는 그 뭐 나오는 게 뭐예요? 돈 없고 백 없고 <laughs> 헌금도 잘 못하고 이런다고 해가지고 무시한다고. 그러니까 이 시험, 아유 괜찮습니다. 제가 가겠습니다. 아유 이, 이 정도 수준은 돼야 되잖아요. 목사님 힘드신데 교회에서 말씀 준비하십시오. 제가 일찍 출발하겠습니다. 이런 자세가 딱 항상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아유 버스 타고 가면 되죠. 뭐 이렇게 딱 할 수 있는, 혹은 아유 괜찮습니다. 교회에서 뭘 아무거나 먹어도 <laughs> 내가 아무거나 안 먹어서 <laughs> 죄송스럽네. 아유 아무거나 먹어도 됩니다. 이래 돼야 되잖아요. 그죠? 아유 없으면 안 먹으면 되죠. 뭐 이래 이래 좀 널널한 마음이 딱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딱 항상 준비되어 있는 것 같아. 교인들은 시험들 준비를 딱 하고 있는 것 같아. 어디 한마디만 해봐라. <laughs> 이래. 왜 그러냐면요, 그게 이 종교적 기준에 나도 모르게 형성되어 있는 그 부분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냥 이것 때문에 교회 안에서 시험 들고, 이것 때문에 내 스스로 나는 정말로 무능한 사람이다 이래 하고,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복음의 기준을 가지면 이게 보이지 않는 힘이고 보이지 않는 나의 참된 능력입니다. 이 복음 기준으로 세워졌다라고 하는 것은, 복음의 기준으로 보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주님은 참된 왕이십니다. 뭘 본 겁니까? 세상에 사단의 권세가 무너지지 않으면 가정과 가문도 세상도 사람도 살릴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에 기준이 내가 세워지는 거죠. 영적인 부분에. 아, 이게 보여지는 겁니다. 이게. 아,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은 이 사, 세상 사람들로 하여금, 아담과 하와로 하여금 지금에 살아가는 모든 이 세상의 영적인 세계를 잡고 있는 이 사단의 권세가 보여져야 되는 거죠. 이게 보여진다면 이런 것은 시험될 이유가 없는 거예요. 낙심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부분을 보라고 그리스도 복음을 우리에게 알게 하신 겁니다. 제자들에게 네가 누구냐라고 질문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한 거죠. 그리스도 예수는 참 제사장으로 오셔서 뭘 끝낸 겁니까? 법적으로 죄와 사망의 법을 끝내신 겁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로마서 육 장 십사 절 그러므로 다시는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라. 은혜 아래 있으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게 에덴 동산의 축복으로 바뀌는 거예요. 은혜 아래 있다라고 하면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회복된 자녀의 축복으로 바뀌는 겁니다. 그 말은 다른 표현으로 쓰면 우리 인생도 되어지게 돼 있고 우리 자녀들도 되어지게 돼 있고 이 땅에 죄와 사망에 묶여 있기 때문에 수고와 열심과 그리고 창세기 삼 장에서 얘기하고 있는 땅이 저주를 받는 그 모든 문제가 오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복음 있는 가정은 하나님께서 되어지게 하신다. 복음 가진 나라는 하나님께서 되어지게 하신다. 이 단어예요, 이게. 그죠? 이게 은혜 아래 있다라는 단어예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참 제사장으로 이 땅에 오셔서 제사장적 축복으로 나에게 임하신 것은 내가 가는 곳에 그 은혜가 임하게 되어 있다. 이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아브라함을 부르셔가지고 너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이 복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이겁니다.
그리고 참 선지자로 오셔서 이 땅에 지옥 배경 아래 놓여서 살아가는 삶을 하나님 나라의 배경으로 우리를 살게 하신 거잖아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골로새서 십삼 절에서 너희를 흑암의 권세 아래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하나님의 통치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다스리는 그 나라 안에 내가 살고 있는 거죠, 지금. 하나님. 그래서 천국이 가까이 왔다 이렇게 말씀한 겁니다. 내가 성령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내면 이미 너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느니라. 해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나라의 일. 그죠? 그러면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한 베드로에게 바요나 시몬아 내가 복이 있도다. 진짜 하나님이신 참된 복으로 살게 되어져 있는 것이죠. 그것을 말씀드린다면 이 복이 회복된 겁니다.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께서 주신 복, 그것으로 되어지는 세상 정복의 자리, 복 주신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참된 복음 안에 있는 축복으로 축복하신 거죠. 너를 통해서 교회를 세우겠다. 생명운동. 너를 통해서 사단의 권세가 무너지게 하겠다. 참된 권세. 그리고 내가 열쇠를 주겠다. 땅에서 매면. 이것으로서 기도, 기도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이 축복을 우리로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이게 복음의 기준입니다. 복음의 기준. 그럼 이, 이 복음의 기준을 가지고 이것을 보니 어떻습니까? 우리가 정말로 사소한 것에 마귀에게 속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세상을 보니 내가 세상에 비교하지 말아야 될 것을 가지고 비교하고 있으면서 내가 갈등하고 낙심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복음의 기준. 그런데 그렇게 돼 있는 이유가 있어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때 그리스도를 고백하고 나니까 이, 지금 보면 이십일 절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그리스도의 일을 말씀하신 겁니다. 그리스도의 일을 말하는데 바로 뭐가 역사합니까? 사탄이 역사해요. 그러니 뭐라고 베드로가 얘기합니까? 주여, 그 일이 주께 미치지 않게 하시옵소서. 그 일을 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베드로가 예수를 붙잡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우리는 뭐에 잡혀서 사는 겁니까? 하나님의 일을 딱 붙잡고 살아가야 되는데 세상 사람의 일이 눈에 딱 보이는 거죠. 그게 왜요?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기준으로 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에게 이 답이 기준이 되는 겁니다. 먹을 거 마실 거 입을 거 염려하지 마라. 이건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다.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 모든 것이 너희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하나님의 나라, 그리스도의 일, 이것을 구하라. 그죠? 그러니 나의, 나 때문에 내 현장이 살아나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뒤에 어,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누구든지 이십사 절 예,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라. 자기, 그래서 자기 중심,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 계속 얘기 말씀하시는 이유가 뭡니까? 내 중심, 내 생각, 내 주장, 그래서 내 이익 여기에 잡혀가지고 하나님 나라의 일, 이 기준으로 안 바뀐다는 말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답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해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그래서 그리스도의 일을 이루는 데 있어서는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되어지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렇게 고백한 거죠, 바울이. 그리고 이십오 절 이십육 절입니다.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말씀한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생명걸 일이 무엇이냐, 내가 정말로 이 땅에 생명걸 일이 무엇이냐, 이것을 바르게 이해한 거죠. 그러니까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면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고백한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살아가는 그리스도의 일을 생각하고 내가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믿음에 세워지고 나의 존재 이유, 내가 지금 직장에 있는 이유, 내가 지금 여기에 있는 이유, 그러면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그래서 무엇을 위해서 우리가 살고 있느냐 중요하잖아요. 그러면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말씀했습니다. 모든 기준은 뭐에 맞춰져 있는 겁니까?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인생이 되고 우리의 선택의 기준이 되고 우리의 모든 판단의 기준이 되고 이것이 오늘의 우리의 오늘이 되어지면 되는 거죠. 아, 그렇구나. 하나님이 오늘 주어진 만남과 모든 일과 모든 현장은 하나님이 복음을 이루시기 위해서 역사하시고 계시는구나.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신다. 이렇게 되는 것이 뭐예요? 하나님과 소통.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에 지금 이것에 묶여 있어서는, 여기에 세상의 기준, 종교적인 기준에 묶여 있어서는 하나님과 소통된다라고 하는 것이 되줄 수 없는 겁니다. 여기서 나오는 게 이거잖아요. With 임마누엘 oneness라고 하는 것이 이 안에서 축복으로 보여지는 겁니다. 그러니 베드로가 이 고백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리스도 예수께서 부활하시고 난 이후에, 아, 결론이 난 이후에 하나님의 역사 속으로 하나님과 소통되는 그 삶이 되어진 거죠. 그 이후에는 어떻게 됩니까? 그 전에는 이 사실을 알았지만도 그 예수님께 십자가 못 박히, 못 박히고 잡혔을 때에는 예수님을 부인해 버리잖아요. 이게 기준이 안 바뀌었기 때문에 그렇죠. 이 안에서. 복음 안에서 갈등도 끝내버리고, 그리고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단어 속에서 낙심할 것도 없이 시험들 것도 없이 오로지 하나님과 모든 것을 통해서 소통하는 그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게 하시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무엇을 목적으로 오늘을 살아가야 하는지 분명한 이유를 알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모든 일, 모든 만남, 모든 곳에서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이천이십이 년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믿음 안에서 출발하는 우리 모든 성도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